안녕하세요. 천명경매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진행 중인 이천이십사 타경 오사오 삼오일 부동산 경매 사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인천 미추홀구, 옛날에 남구였죠. 용현동에 있습니다. 현재 여기 다가구 근생, 근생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일 층은 뭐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 일 층은 뭐 이렇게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참 운영하고 있고, 이 층은 이렇게 그 주, 주거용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소 고깃집으로
예, 하여튼간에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한우 전문점인데, 조금 전에 보니까 학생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예, 한번 우선 여기 지분 경매입니다. 우선 주거용이 있고, 예, 한번 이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명경매입니다. 방금 여러분께서 화면에서 보셨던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천이십사 타경 오십사만 오천삼백오십일 부동산 강제경매 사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건의 용도는 근린주택입니다. 뭐 화면에서 보셨듯이 일 층은 고깃집으로 상가로 운영 중이고 이 층은 주거용으로 이렇게 사용되는 것으로 파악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대비해 가지고 현재 최저가가 사십구 퍼센트까지 저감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저감된 이유는 지분경매죠. 전체 면적 중에 뭐 육십오분의 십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본 사건의 권리관계를 먼저 살펴보시게 되면요. 말소기준 권리 이천이십사 타경, 아, 이천이십사 년 칠월 구일 그 강제경매를 신청한 케이알엔씨 말소기준 이후로 낙찰자 인수사항은 없습니다. 다만 이 선순위 가처분이 있습니다. 이 가처분 서울보증보험에서 현재 진행되는 가처분인데, 이 가처분이 현재 실제로 살아있다 그러면은 낙찰자는 이 가처분을 인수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말소기준 권리보다 앞선 선순위 임차인이 계십니다. 보증금 이천에 칠십만 원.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주거용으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오일 날 말소 선순위 임차인이 계시는데, 이 임차인에 대해서는 좀, 좀 더 조사를 해보십시오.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밑에 영업을 하시는, 아까 봤던 고깃집으로 영업을 하시는 분께서는 이천에 칠십만 원이 나와 있는데, 이것도 배당 요구를 한 게 아니라 그 현황조사상에서 이렇게 나타난 걸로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분도 그렇게 뭐 배당 요구를 안 하셨고, 이 두 분께서 현재 진정한 임차인이라고 그러시면은 낙찰자는 낙찰 금액 외쪽으로 지분만큼 이분들의 보증금을 인수를 해야지 됩니다. 이 점을 아시고 입찰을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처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선순위 가처분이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 매각물건 명세서에 보시게 되면요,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이 난을 보시게 되면은 이 가처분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서울보증보험주식회사에서 말소 동의서가 제출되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낙찰을 받게 되면은 뭐 우선 소유권 이전 촉탁 신청을 할 때 경매계에다 먼저 물어보세요. 이것도 말소의 대상이 되는지 경매 절차상에서. 근데 말소의 대상이 된다 그러시면은 서류의 말소사항에 이거 넣으시면 되고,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은 소유권 이전에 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셔도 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 선순위 가처분이지만 별 문제는 없는 걸로 이렇게 파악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과연 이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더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이유는 위치는 상당히 좋은데 그 위치에 대비해서 여기 그 월세가 상당히 좀 약간 저평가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요즘에 여기가 좀 인하대학교 학생들 위주로 이렇게 돌아가는 지역인데, 그리고 주변에 그 원룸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학생들이 살고 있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혹시라도 뭐 멸실시키고 다시 이곳에다가 원룸을 지을 경우에 과연 수익이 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고 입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건은 상당히 좋은 것 같으니까 여러분께서 인전, 임장과 수익률 철저히 분석하시고 입찰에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명훈 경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